최근 강화도가 새로운 주거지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인천과 서울을 잇는 교통망 개선과 함께 생활 편의시설이 점차 확충되면서 강화도 내 핵심 입지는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에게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그 중심에 자리한 단지 두산위브 센트럴 강화가 수도권 마지막 이억 원대 분양가로 아파트 분양을 시작합니다. 인천 강화군 일대에 들어서는 두산위브 센트럴파크 강화는 강화도 중심 입지에 조성되는 첫 번째 두산위브 브랜드 아파트로 총 천삼백이십오 세대로 지어지는 대단지 아파트인데요. 단지는 인천시 강화군 선원면 창리 오백일 번지 일원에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오 층까지 스물한 개 동 총 천삼백이십오 세대로 조성되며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팔 년 삼월입니다. 주차장은 백 퍼센트 지하화에 단지 내 차량 통행이 없는 차 없는 아파트를 구현했으며 세대당 일 점 오 대의 넉넉한 주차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천삼백이십오 세대 중 일반 분양 물량으로 공급되는 전용 면적은 오십구, 칠십이, 팔십사 제곱미터의 실거주 수요가 높은 중소형 평형 총 삼백칠십일 세대가 일반에 분양되는데요. 신혼부부부터 자녀가 있는 삼, 사인 가구까지 폭넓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주거 만족도를 높이는 요소 중 하나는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인데요. 강화 지역 최초의 다양한 특화 커뮤니티 시설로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 실내 골프 연습장, 작은 도서관, 독서실, 입주민 전용 카페가 마련되며 조식 서비스를 제공하는 식당도 단지 내에 마련되고 단지 안에서 여가와 교육, 운동을 모두 해결할 수 있는 일상 편의를 제공합니다. 단지 내 조경과 녹지 공간이 넓어 입주민들은 휴식과 운동, 여가 생활을 자연스럽게 즐길 수 있는데요. 집 앞에서 바로 누리는 자연 친화적인 생활은 자녀를 둔 가정이나 은퇴 후 여유를 찾는 분들에게 큰 장점이 될 것입니다. 아파트는 강화의 중심 생활권에 위치해 있는데요. 단지 반경 이 킬로미터 이내에는 선원초, 감룡초, 강화여중 등의 초, 중, 고학군이 형성되어 있으며 강화 내 선호 주거지로 자리 잡은 선원면 일대의 교육 인프라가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을 제공합니다.
아파트 인근에는 강화터미널, 강화 풍물시장, 강화 하나로마트, 비에스 종합병원 등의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고 여기에 화개지방정원, 해상 케이블카, 고려시대 장터 등의 관광과 여가 자원도 풍부합니다. 강화도는 수도권에서도 공기와 자연환경이 뛰어난 지역으로 손꼽히는데요. 사방이 탁 트인 강화의 공기와 시원한 바람은 도심에서 경험하기 힘든 쾌적함을 선사합니다. 아파트 단지 주변으로는 산책로, 공원, 문화유적지 등이 가까워 주말마다 별도의 여행을 떠나지 않아도 여유로운 여가를 즐길 수 있는데요. 바다와 산, 그리고 탁 트인 자연을 가까이에서 즐길 수 있어 사계절 내내 쾌적한 주거 환경을 자랑하고 요즘 강조되는 워라밸과 슬로우 라이프를 실현할 수 있는 최적의 입지라 할 수 있겠습니다. 서울 및 수도권과의 접근성도 뛰어난데요. 강화 계양간 고속도로를 비롯해 제일, 이 외곽순환 고속도로와 인접해 있어 차량을 통한 도심 접근성이 뛰어나고 향후 교통망이 확충되면 출퇴근 시간이 단축되고 강화의 생활권도 넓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단지 주변 개발 계획으로 향후 부동산 가치 상승도 기대되는데요. 교동 평화산업단지 조성과 남북 평화도로 건설, 인천에서 개성을 잇는 한반도 산업클러스터 구축과 지하철 오 호선 연장 계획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최근 많은 사람들이 도심의 소음과 미세먼지를 벗어나 쾌적하고 여유로운 주거 환경을 찾고 있는데 인천 강화는 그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최적의 지역인데요. 단지 내 외부의 녹지 공간, 산책로, 공원 조성이 더해져 건강하고 여유로운 생활을 할 수 있고 쾌적한 자연환경과 수도권 생활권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산위브 센트럴 강화 아파트는 강화 중심 입지와 교통 호재, 브랜드 아파트의 특화 설계까지 갖춘 대단지 아파트인데요. 쾌적한 자연환경과 더불어 수도권 마지막 이억 원대의 합리적인 분양가와 미래가치에 대한 기대감으로 실거주뿐만 아니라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
강화의 중심 입지와 쾌적한 자연환경을 아우르는 대단지 랜드마크 아파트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예상되오니 아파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모델하우스 방문을 통해 이 아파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직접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파트 관련 상담과 방문 예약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로 편하게 전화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